네, 큐렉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내일은 오름주식TV고요. 자, 최근 큐렉소가 좀 변동폭이 크게 작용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큐렉소를 혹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전 영상 고형이 있어요. 고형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형을 제가 지금 같이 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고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허가 신청이 끝났고 이제 출시를 하고 있는 건 뇌수술 로봇이고요. 큐렉소 같은 경우는 인공관절 수술 로봇이거든요. 근데 얘네는 현재 인허가 신청을 하고 있는 단계지만 주가 패턴이 비슷하게 흘러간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앞서 고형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 보시면은 예, 이제 밑줄을 하나 그어볼게요. 얘가 주가가 바닥에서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여기에다 일단 밑줄을 긋고 여기 올라왔는데 여기는 일단 뭐예요? 음봉이잖아요. 음봉인데 캔들이 어때요? 전고점을 돌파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거는 이게 완벽한 이러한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세력의 눌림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고형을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고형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에서 어때요? 올라오고 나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그냥 눌림을 줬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죠. 근데 이 안에서도 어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계속 음봉이 떠줬어요. 그러니까 눌림을 하면서 얘네들이 뭘 한 거예요? 수급 체크를 하는 거예요. 왜냐? 기존에 전고점에 물려있던 매물대 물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제가 밑줄을 그은 자리가 뭐냐면 다 이게 일정한 어떠한 그 전고점 물량들이에요. 여기 이렇게 매물대가 이렇게 쌓여 있으니까 얘네들이 쉽게 못 올리는 거죠. 그래서 누르면서 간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서 올라가고 따라가고 올라가고 조정 상승, 이러한 흐름으로 나와준 거죠. 큐렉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일봉으로 보려고 하니까 너무 많아서 캔들이 다 안 들어가서 주봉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밑줄을 하나 그어놨잖아요. 이 자리도 맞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여기가 맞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 황금색 선 보이시죠? 이 황금색 선, 이게 120선이거든요. 이 120선이 의미가 되게 중요한데, 상승하다가 이렇게 하락을 나오면 무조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자리고요. 반대로 이렇게 역배열 캔들이 120선 아래에 있을 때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는 자리가 이 120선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어때요? 역배열에서 여기에서 한번 돌파 시도하다가 어때요? 실패했죠. 여기는 어때요? 여기도 실패했어요. 여기도 돌파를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나서 지금 주가가 어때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우리가 주봉상 봤을 땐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이 거래량 보시죠. 거의 양봉이 압도한 상황이에요. 주가가 올라가진 않았지만 바꿔서 얘기하면 얘네들이 주가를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8,000원대에서 11,000원, 그러니까 3,000원 갭을 두고 지속적으로 얘네들이 물량 체크를 하면서 세력들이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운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자리에서 딱 어떻게 정착했어요? 딱 여기 보이시는 여기가 뭐예요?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을 받는 전고점 라인이죠. 여기 이 자리를 돌파하려고 강력하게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만약에 돌파가 됐을 경우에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약간 제가 차트를 두 개 겹쳐서 보여드릴 텐데 큐렉소하고 고영은 약간 같이 움직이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얘가 선행 span 역할을 하고 있어요. 고영이. 얘가 후행 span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항을 내려오고 하락 나오는 시점도 비슷해요. 왜냐면 보시면 지금 줄이 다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이시죠? 지워드릴게요. 자, 얘가 1월 달에 먼저 떨어졌잖아요. 얘는 2월 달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한 달 늦게 떨어졌죠. 예. 그냥 얘가 큐렉소보다 강하다라는 거예요, 고영이. 그리고 이 하락 지점을 찍은 건 어때요? 동일하단 말이에요. 12월 9일 날. 근데 얘는 어떻게 됐어요? 이 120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저항을 맞았지만 얘는 어때요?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예. 그러면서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제가 어떤 구간 기준으로 매매하는 영상 보시고 2부의 설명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EBITDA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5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4월 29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55,900원이었고요. 잠시 한 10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7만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55,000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94,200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LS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5종목이다. 그러면 5종목에 100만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10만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50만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TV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게 섹터라든지 테마를 묶기가 사실 어렵죠. 저도 이제 20, 30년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을 계속 매매를 하다 보니까 아, 얘하고 얘는 이제 커플링으로 가는 종목들이구나 생각하는 거죠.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에요. 그러니까 고영이 이렇게 급등을 하면은 큐렉소도 뒤늦게 따라가요. 한 달 텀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영이 지금 이제 정배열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그럼 얘는 지금 정배열 돌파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서 차익 실현 나올 때쯤에 이제 얘는 올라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지금 자리가 이제 되게 중요한데 월봉상 보면은 제가 밑줄을 하나 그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래도 제가 이제 돌파 의지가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 자리에서 여기에서 첫 번째 저항을 맞았고요. 두 번째 저항, 지금 세 번째 저항, 네 번째 지금 이제 돌파 자리죠. 이렇게 돌파 자리가 나오면은 사실 얘가 이제 전고점을 어디로 체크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핸드폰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를 전고점으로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얘 기준으로 해서 전고점은 여기가 전고점이 되는 겁니다. 15,000원대. 그러니까 지금 11,000원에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보실 수가 있냐? 짧게 보면은 15,000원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15,000원까지만 올라와도 여러분들 수익률 몇 프로죠? 50%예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보셨을 때 일봉으로 보시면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캔들도 많고 여러분이 판단이 어려워요. 그래서 종목에 따라서 주봉 또는 월봉으로 흐름을 보시는 게 어떻다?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월봉으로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는 어때요? 여기에서는 소파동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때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와죠. 여기가 이제 대파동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소파동이 세 번 나오고 나서 대파동이 크게 한번 나와줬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대파동이 나오기는 쉽지가 않아요. 왜 나오기 어려울까요, 여러분들? 앞전 23년, 24년 동안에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에 뭐가 많이 쌓여 있어요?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 고점에 물린 물량들을 청산하기 위해서 어때요? 이렇게 소파동으로 시간을 끌면서 고점에 있는 물량들을 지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뭘 유도해요? 손절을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매집 기간이 생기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매집이라고 하면 아, 물량을 모으는 기간이라고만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그 주위에 이제 카이스트 교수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멘사 회원이거든요. 근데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왜 형 매집 기간이 어떤 건 3년이고 5년이야? 그 원리는 뭐야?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는데 설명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니 그냥 매집 기간 2년은 2년은 3배 올라가고 3배는 5배 올라가고 5년 이상이면 10배 올라가. 그랬더니 그 이유가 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부 잘하는 애들 특징은 그렇게 매집을 3년, 5년 시작하는 이유를 찾는다라는 그게 되게 신선했어요. 사법고시 공부를 1년 준비한 사람이 있고 5년 준비한 사람이 있잖아요. 1년 준비한 사람은 왜 1년 준비했어요? 1년 만에 합격했으니까 1년을 준비한 거란 말이에요. 5년 준비한 사람들은 왜 5년 준비했을까요? 5년간 합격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매집을 5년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 사람들도 빨리 매집하면 좋잖아요. 근데 5년간 매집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5년간 매집을 해야 물량 매집이 끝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신선한 쇼크였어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캔들 하나하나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러는데, 캔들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 그때의 시세를 나타내주는 일종의 조견표예요. 예, 후행스팬이라는 거죠.
그러면 왜 여기에서 이러한 모습이 만들어졌는지 그 앞전에 있는 데이터를 체크해야 돼요. 예, 즉 히스토리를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얘가 어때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오기는 바로 힘들다. 지금 자리에서는 또 어떻게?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최소한 두 번 정도는 반복하면서 올라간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님들, 혹시 보유 종목으로 머리 아프신 분들 여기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종목 상담 진행해드리고요. 그리고 큐렉소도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면서 15,000원까지 일단 목표가 보고, 그 안에서 물론 차익 실현이 이렇게 한두 번 나올 수 있거든요. 한두 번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면서 일단은 1차 목표가 15,000원까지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알림 신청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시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보유 종목 상담 받으시거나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시는 분들도 복채는 어떤 걸로 좋아요하고 따뜻한 댓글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